기아타이거즈가 초대형 트레이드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아 이범호 감독의 강력 요청으로 선발진을 보강하기 위해 트레이드를 적극 고려하고 있으며 거론되는 트레이드 카드로는 기아타이거즈 박정우와 한화이글스 김기중으로 전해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한 소식 빠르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기아타이거즈 올 시즌 충격적인 선발진 연쇄 이탈로 마운드 운영에 지속적인 어려움을 겪는 분위기입니다. 전반기 초반 시즌 아웃 판정을 받은 이의리와 윌 크로우에 이어 이번에는 아기호랑이 윤영철마저 허리 척추 피로골절 소견으로 팀에서 이탈하게 됐습니다. 윤영철은 첫 진단에서는 요추 염증을 판정받았습니다. 14일 1군 엔트리에서 말소된 윤영철은 15일 이중 정밀검진을 받았고 세종스포츠 정형외과 및 니온 정형외과에서 정밀검진을 동시에 실시한 결과 윤영철은 척추 피로골절 소견을 받았습니다. 기아 구단은 윤영철 선수는 3주 후 재검진 예정이며 복귀 시점은 재검진 후 판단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시즌 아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기아는 올 시즌 선발 로테이션을 크로우, 양현종, 네일, 이의리, 윤영철로 시작했습니다. 개막전 압도적인 선발진 활약상을 기대했지만 기아는 부상 악령에 시달렸습니다. 크로우가 5월 초 먼저 팔꿈치 통증으로 이탈한 가운데 이의리도 5월 말 부상 복귀전에서 다시 팔꿈치 이상 증세를 느꼈습니다. 결국 크로우와 이의리 모두 팔꿈치 수술을 택하면서 시즌 아웃 판정과 함께 팀 선발진에서 이탈했습니다. 기아는 황동하의 깜짝 활약과 대체 외국인 선수 캠 알드레드 영입으로 선발진 구멍을 가까스로 메웠고, 기아는 전반기를 1위로 마친 뒤 후반기 시작부터 우승 경쟁 상대인 LG 트윈스 원정 3연전 맞대결에서 시리즈 스윕 승리로 2위권과 경기차를 확실히 벌렸습니다. 하지만 기아는 윤영철마저 빠지면서 선발진 운영에 다시 큰 어려움을 겪는 분위기입니다. 황동하가 후반기 첫 등판에서 다소 힘이 빠진 듯한 투구를 보여준 데다 윤영철을 대체할 선발 자원도 마땅치 않은 까닭입니다. 일단 기아는 전반기 선발 등판 경험이 있는 김건국에게 먼저 대체 선발 등판 기회를 줄 전망입니다. 오랜 기간 선발 경력이 있는 임기영도 다시 선발진 복귀를 노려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미 견적서가 나온 상태로 5이닝을 넘기기 힘든 투구 기록을 보여주고 있어 안 그래도 힘든 불펜의 과부하가 예상됩니다.
따라서 기아는 7월 31일 트레이드 마감까지 선발 매물을 찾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해 통합 우승을 차지했던 LG는 선발 투수 최원태를 데려오는 빅딜을 성사한 바 있습니다. 선발 투수 자원을 데려오기 위해서 외야 최대 유망주이기도 했던 이주형을 내줘야 했습니다. 하지만 올 시즌 트레이드 시장 분위기를 고려하면 기아가 선발 자원을 데려오는 건 쉽지 않습니다. 가뜩이나 타고 투저 흐름 속에 최근 투수들의 부상이 속출하기에 각 팀에서 투수 자원을 함부로 내줄 수 없는 까닭입니다. 거기에 선발 자원은 당연히 트레이드 이동 가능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win now 버튼을 눌러야 하는 기아의 고심에 결국 중견수 최대 유망주 박정우를 내주는 트레이드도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내 선수는 오는 31일까지, 외국인 선수는 내달 15일까지 트레이드, 교체하면 당해 포스트 시즌에 등록될 수 있다. 선두로 가을 야구행이 유력한 기아가 유의미한 변화를 시도한다면 이 기간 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기아타이거즈 송호성 구단주는 올해 우승을 목표로 과감한 투자를 약속하며 구단의 전폭적인 지원을 선언했습니다. 이러한 발언 이후 기아타이거즈는 조상우 영입을 포함한 전력 보강 시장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렇듯 고심 중으로 알려진 기아 구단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최근 모 언론을 통해 기아 타이거즈와 한화 이글스가 초대형 트레이드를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야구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트레이드 논의는 기아의 중견수 박정우와 한화의 선발 투수 김기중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양팀 팬들은 대체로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이 트레이드는 양팀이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전력을 강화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선발 로테이션을 류현진, 문동주, 김기중, 외국인 투수 2명, 그리고 김민우, 남지민, 이태양으로 채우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1라운드 지명권과 류현진을 제외한 다른 선수들을 코어 중견수로 교환할 수 있다면 팀 전력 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특히 이번 시즌 중견수 포지션에서 큰 공백을 느낀 한화는 박정우와 같은 즉시 전력감을 영입하는 것이 절실합니다. 보통 트레이드 소문이 돌면 어느 팀이든 반대하는 의견이 나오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이번 김기중과 박정우의 트레이드에 대해서는 양팀 팬들 모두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이러한 여론은 양 구단의 트레이드를 진지하게 고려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의 김기중 선수는 앞으로 더 높은 가치를 가질 가능성이 큽니다. 김기중은 아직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투구 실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그의 성장 가능성을 더욱 높게 평가받게 합니다.
피치 클락 도입 이후 좌완 5선발 및 대체 선발 자원으로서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올해 많은 팀들이 투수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었고 피치 클락 도입 후에는 이러한 상황이 더욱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김기중의 가치는 계속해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아 입장에서는 이미 두 명의 선발 공백이 발생한 상황에서 김기중을 영입하는 것이 우승을 향한 빠른 결단이 될 수 있습니다. 기아는 한승주, 남지민, 조동욱보다 황준서, 김기중을 더 높게 평가하고 있으며 김기중은 꾸준히 선발 기회를 주면 충분히 4, 5선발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화의 코칭 능력 부족으로 인해 유망주 무덤이라는 오명을 쓰고 있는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김기중 정도의 선수라면 기아도 충분히 영입을 고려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한화 역시 올 시즌 중견수 공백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상황에서 박정우는 당장 1군 선발 출장이 가능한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아가 현재 우승을 노리는 팀이고 선발진에 구멍이 난 상황이기에 박정우를 트레이드 카드로 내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박정우는 트레이드 불가 자원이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한화도 이 트레이드를 진지하게 고려해 볼 만한 카드입니다. 반면 트레이드에 반대하는 의견도 존재합니다. 일부 한화 팬들은 김기중은 현재 5선발이고 그마저 나가리 되면 당장 선발 로테이션에 큰 구멍이 생긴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박정우가 기아 최상급 유망주이긴 하지만 1군에서 보여준 것이 없다고 지적하며 트레이드에 부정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아 팬들 역시 박정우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며 그를 김기중과 바꾸는 것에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아의 일부 팬들은 박정우가 발 빠르고 수비 좋고 어깨도 좋으며 중견수로서 타격 실력까지 갖춘 유망주라고 평가합니다. 2군에서는 이미 충분히 실력을 보여주었고 1군에서도 점차 안착하고 있는 단계라며 김기중을 데려오기 위해 박정우를 내주는 것은 아쉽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키움 히어로즈의 마무리 투수 조상우는 트레이드 시장의 주요 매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최근 좋은 성적을 거둔 조상우는 여러 구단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특히 기아, 삼성, LG가 적극적으로 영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키움은 조상우의 대가로 1라운드 지명권과 추가 자원을 요구하고 있어 각 구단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아직 구체적인 트레이드 세부 내용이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이번 트레이드는 양팀 모두에게 윈윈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팬들은 앞으로의 협상 과정을 주목하고 있으며 추가적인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신속하게 보도하겠습니다. 양팀의 트레이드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기아와 한화는 이번 트레이드를 통해 각자의 약점을 보완하고 시즌 후반부를 더욱 강력하게 치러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박정우, 김기중 트레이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